아니야, 아니야.
공부하자.
나중에 만나자.
제발 이상해라.
어, 상처 가리고.
저기 혹시 경민 오빠?
어휴, 잠깐만.
잘생겼다.
잘생겼어.
Oh my God. 사진보다 훨씬 잘생긴 외모.
사진보다 훨씬 잘생기기 쉽지 않은데.
딱 제 스타일이었죠.
첫눈에 반했구만.
사진보다 아니었으면 서울대 가는 건데.
<laughs> 안타깝다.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와.
하리빈?
네.
반가워.
어, 반가워요, 오빠.
어, 덥석. 정말 덥석 잡았어.
근데 실제로 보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귀엽기도 하네.
어머.
저, 저 말도 잘한다 또. 아.
뭐야.
아유, 저런 말 해준 사람이 없었을 거 아니야. 얼마나 좋아.
어색함은 잠시. 우린 빠르게 친해졌고 마치 운명처럼 서로 사랑에 빠지게 됐죠.
빠르다, 빨라. 아, 왜 이렇게 빨라. 요즘에 진도가 너무 빠르다.
리빈아.
집에서 집 데이트가 안 된다고.
아, 불안, 불안하다.
아직 많이 남았어?
이거 해야 돼.
저거 또 가만 안 두지. 저봐 저봐 저봐. 아유.
왜 이래?
알았어, 알았어.
아, 왜 이래?
어, 그건 왜 올라가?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빠와 함께 있으면 행복한 기분이 이런 거구나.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게 아니구나를 느끼며 더없이 행복하고 든든했어요. 야, 전화.
어?
어, 민철아. 오늘 저녁에?
노는 거 좋아하는구만.
어, 시간 돼. 응.
어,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그지?
응, 응.
알겠어. 응. 그럼 이따 거기서 보자.
뭐야?
아니, 민철이 자식이 자기 여자친구랑 헤어졌다고 기분이 되게 꿀꿀하대. 그걸 어떻게 거절하냐?
의리파구나.
그럼 나도 같이 가.
우리 술집에서 만나. 네가 거길 어떻게 같이 가? 너 미성년자라서 술집 들어가지도 못하잖아.
저 때가 미성년자 때구나.
아,
그치? 아, 그렇구나.
어, 그러니까 술집을 못 가니까 같이 못 따라가는구나.
열아홉이니까. 어.
오빠 주변엔 항상 사람들이 많았고 언제부터인가 저보단 사람들과의 술 약속을
아.
우선순위에 두기 시작했죠.
음. 그냥 외롭게 두면 안 되는데 우리 리빗이 특히 외로움 타잖아요.
치.
아유, 한창 친구들 만날 나이지 뭐. 남자친구.
두 시 넘었어?
어우, 두 시간 넘었는데?
안 들어오네.
처음에는 걱정이 돼. 나중에 그게 화가 나요.
맞아요.